안녕하세요, 카나리님.
안녕하세요.
제가 듣기로 굉장히 다양한 이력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들을 해보셨나요?
네. 사회생활의 시작은 태권도 사범이었어요. 런던에서 처음 시작을 했고요. 제가 대학교를 친구들보다 한 6년 정도 늦게 갔거든요. 대학을 가기 전 시간에는 이제 접근성이 쉬운 이제 주방에서 카페에서 이런 청소를 한다든지 학교 오피스 화장실 이런 데가 주로 되겠죠. 나중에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뭐 수족관, <laughs> 마구간, <laughs> 네, 카지노 뭐 이런 데서도 이제 청소를 하게 되고, 네, 그랬다가 사회에 있는 유리천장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오,
나와야겠다. 그래야 나한테 이 사회가 더 좋은 조건을 주겠구나. 대학교 가서 이제 회계 공부를 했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놀 수만은 없어서 여러 패션 브랜드 일했어요. 근데 또 운이 좋아서 그 좀 명품이라 그러죠.
우와.
베르사체, 풀라, 또는 뭐 만더리나 덕, 에트로 이런 데서 일했고, 구찌에서도 한 4년 반 이렇게 일했습니다. 나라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제 고시 공부를 시작했어요. 경제가 정말 재밌었어요. 실생활 이렇게 맞닿아 있구나라는 걸 느끼니까 이 경제라는 걸 놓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또 돈은 많이 벌고 싶어. 그래서 금융권을 두드리기 시작했죠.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증권 쪽을 두드리다가 여태까지 금융권에 계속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일들을 해보셨는데 어떤 일이 가장 재밌으셨어요?
지금 하는 일이 재밌었습니다. 인수합병 M&A라고 하죠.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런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회사를 내가 지금 돈도 없는데 돈 있는 사람들을 뭐 이제 금융기관 또는 고익자산가 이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펀드로 만든 다음에 이 펀드가 내가 원하는 회사를 다시 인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평소에 하고 싶었던 사업을 이미 해놓은 회사를 인수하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회사는 좀 요렇게 요렇게 바꾸면은 뭐 필요 없는 기능을 없앤다든지 팀을 새로 신설한다든지 또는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 회사를 가져온다든지, 예를 들면 뭐 디자인 업체, 다른 공장들에서 원래 발주를 주잖아요. 근데 보니까 내 디자인을 상당히 잘 이해하는 그런 공장이 있어요. 그럼 그 공장을 사갖고 오면은 되게 안정적으로 비즈니스가 융합되는 거잖아요. 기업 가치가 높아지겠죠. 뭐 매출이나 이익이 올라가니까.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은 다른 방법으로도 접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회사가 봤을 때 지금 어차피 망가져가는 회사고 좀 싸게 내놓을 것 같아요. 또는 예를 들면 회사의 회장님이 나이가 드셔서 더 이상 이제 경영에 참여할 수 없는데 2세, 3세들은 경영에 참여하기 싫어요. 이 회사를 그냥 결국 팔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사보자. 앞선 사례처럼 구조조정을 한다든지 사례 붙여서 멋지게 다시 이제 개조를 해서 되팔면 즉 좋은 거지만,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 성장 가능성이 없다면은 이 회사의 가치로 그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그 회사에 있는 공장 설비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고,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기본 네트워크가 좋아. 그냥 콘텐츠 유저들이 이미 많이 확보하고 있어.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지금 싸게 나왔다. 그냥 그 회사를 산 다음에 산산조각 내서 팔아버립니다.
사회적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살려서 그 가치를 극대화해주는 일을 하시는 거네요.
뭐
금융맨의 라이프는 어떤가요?
금융권이 상당히 세분화됩니다. 제가 했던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증권사에 있었을 때는 증권사의 딜링 룸에서 채권, 외환 이런 상품들을 담당했을 때는 홍콩을 예로 들게요. 홍콩 시간이 한국 시간보다 느리잖아요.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고객들, 한국은행 이런 데는 7시 이렇게 출근을 하잖아요. 당연히 저는 그 고객들보다는 먼저 출근해서 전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나 정리를 하고 출근하시기 전에 딱 전달을 드려야 돼요. 이 고객들이 출근하는 시간이 7시면은 보통 한 5시 또는 4시 반 이렇게 나와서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앉아서 이제 주문을 받아요. 이 주문이란 게 언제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왜냐면 한국만 커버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시아 지역을 커버하기 때문에 시차가 있어서 다 점심시간이 다릅니다. 저녁 시간도 다르고, 그 다음에 런던장 오면 또 이제 런던장 대응해야 되고, 점심 저녁 같은 경우에 다 그냥 데스크에 앉아서 먹고 이제 런던장까지 맞춰요. 이제 서머 타임에 따라서 뭐 현지 시각으로 12시 반 또는 1시 반에 끝나게 되는데 4시 반에서 다시 이제 출근을 해서 12시, 1시 반 이 정도에 퇴근을 하는, 지금 있는 투자은행 업무도 하우스마다 많이 다르긴 한데 좀 예전보다 낫습니다. 데스크에 막 붙어 있어야 되는 업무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M&A라는 거는 네트워크가 상당히 중요해요. 회장님들이 나한테 이 기업을 팔아야 되고 그 사람들과 네트워크가 돈독해야 되고 투자해 줄 수 있는 일은 고객을 찾아야 되잖아요. 뭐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의 영업적인 매력을 최대한 어필해서 좋은 상품을 소싱해 오고 돈을 끌어오는 이런 업무를 복합적으로 잘 해야 되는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그럼 영업이라고 하면은 요즘도 옛날처럼 술 많이 먹고 이런 게 영업이에요? 아니면은 뭔가 좀 다른가요?
그 영업의 스타일은 각자 스타일에 따라서 매우 다를 것 같아요.
어.
술, 접대, 룸을 통해서 영업을 하는 영업맨들도 당연히 아예 지식 제공 서비스죠. 고객들이 필요한 지식을 제공해주면 시장 정보라든지 또는 고객이 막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막 필요한 구체적인 자료들을 제공해주면서 그러면 고객이 만족하게 되잖아요. 이 친구는 진짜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적시에 가져다 준다. 또는 그 이외에 이제 가진 그 인간적인 매력을 어필해서 영업을 합니다.